주님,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 온 여자가 의사에게도 보이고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지만 아무 효력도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그 여자가 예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님, 오늘 저와 저희의 처자식과 저희 부모 형제와 가족 친지들과 제가 아는 모든 자들, 특히 무릎 신학교 지체들에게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소서. 안심하고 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두려워하며 떨면서 예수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의 병마 미보기 사역을 통해서 이러한 역사를 이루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방클 목사님, 주의 종을 성령께서 친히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시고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케 하셔서 온전히 주님의 뜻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사역에 임하는 모든 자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참으로 이 병마에서 벗어나 건강하게 영혼육을 다스리며 이 땅을 정복하고 또한 이 땅의 모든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번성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사오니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듯이 믿음으로 이루어질 줄 믿사오니 주님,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게만 하옵시고 축사케 하옵소서. 사악한 것들이 물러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입니다. 제 속에 있는 제 영혼육을 감싸고 있는 모든 사악한 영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쫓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영혼육의 강건과 평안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